여러분 진짜 죄송한데 제가 로비 번호 노출한 것 같아요.
아, 어, 안 들어.
상관없어. 안 들어 안 들어 어차피.
나도 했어, 나도 했어.
아, 언니도 했어?
응, 나도 했어.
다행이다.
같이 했어.
고마워, 같이 해서.
괜찮아.
어,
응.
저 잠깐만 크로마키만 켜고 올, 올, 올게요.
네, 번호가 뜨는 줄 몰랐네.
아니 아직도 안 켜고 뭐 했어?
저 방송 터진 것 같아요.
<laughs>
파란색 누가 나와! 내려와, 내 머리에서!
와, 진짜 오늘 솔랭한 것보다 더 스트레스 받네 지금.
몇 킬 몇 데스 했어?
몰라, 기억 안 나.
오빠 카타리나 개 못하잖아.
이 얼굴, 네 얼굴. 유성 레오나는 닥쳐
아니 끝나고
아니, 롤 아직도 안
제발.
아니 끝나고 후열로 롤하실?
좋았어? 아니, 지금 몇 명인데 롤을 하재. 저, 저 감다지 새끼.
그니까 우리 지금 사람 열 명인데.
재미없는 애들 갖다 버리면 되지. 은별이 같은 애들.
일단 공팔이팔 버리면 되겠다, 그러면.
어, 너가 제일 버려지겠네?
안돼!
<laughs>
저랑 제발 같이 해주세요.
공팔이팔부터 버리자.
자, 여러분 피코파크 합방 들어가기 전에 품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이건 뭐야?
<laughs> 저건 뭐야?
합방을 열심히 잘 하려면 돈이 필요합니다.
네.
아니면 여기 야 여기 발로란트 하는 사람들 있냐?
우리 색깔 설명 좀.
이거 원래 색깔 설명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누구예요? 아, 그래요?
어, 왜요?
해야 되나?
아 해야지 당연히.
오케이.
애들이 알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럼 회색이 은별, 은별장.
회색 전데요?
예?
에? 제가 회색인데요?
저, 제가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럼 저 뭐예요? 아, 저 연두색이었어요.
아 일단 왼쪽부터 하자.
보라 밤양갱
노란색 공팔이팔 한 명씩.
빨간색 남연희.
뭐야?
파란색 누군데?
아!
팀
파란색 푸린. 자, 핑크색 누구야?
핑크색 금이.
초록색 누구야?
은별.
회색 누구야?
유몽.
오케이. 가보자요.
네.
안녕,
첫
뭐야?
피코파크 투.
번째.
아.
어디까지 가는데 우리?
기빨릴 때까지 하자.
지금 이미 기빨렸는데 그럼 끝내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끝까지 하자.
자,
일단
<laughs>
여러분, 제가 이거 알아요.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저 이거.
와라라라라라라라. 아니, 한 명씩 쌓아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계단으로?
그리고 금이야 너 조금만 오른쪽 가봐. 조금만. 그렇지. 약간 이런 식으로 계단을 만들어야 돼. 사람이 올라갈 수 있게.
어허.
야, 고프리, 고프리 저 싸가지 없는 봐.
아, 프린 오빠 위로 올라가기 싫은데.
<laughs> 아이, 미친놈아!
아,
아이, 고프리 미친놈아!
<laughs> 뭐 하는데?
죽여버릴까?
아!
좀 옆으로 가, 옆으로 가봐. 좀만 옆으로 가봐. <laughs> 좀만 옆으로.
됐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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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드디어 왔다.
그렇지.
예.
아, 힘들어.
우리 이제 일 단계 클리어한 거야?
원숭이 아니면 못 깰 수가 없는데?
우리 원숭이 일곱 마리
지금까지 원숭이, 원숭이.
아 진짜 애...
잡았네.
아.
근데 원숭이 한 마리 있는 건 알아.
야, 저 원숭이 새끼 저거.
나 지금
원숭이 씨! 저기 원숭이 씨!
뭐해 이. 야 이거 여섯 개 다 눌러야 되나봐.
이게 뭐지?
버튼. 또
아.
어, 뭐야.
눌렀다.
열쇠가 어딨어? 열쇠 없는데?
열쇠가 아니라 버튼을 눌러야 돼.
버튼을 다 눌러야 돼.
버튼을.
아,
아야.
내가 눌렀어.
이거 어떻게 눌러?
버튼을 다 누르고 있어야 돼.
야야야 이거 다 같이 있어야 돼. 한 한 한 자리에.
나 있어.
아니 저기 가 한 명 보라색이다. 핑크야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샤.
오!
아.
아.
아!
아!
아 좀 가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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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열쇠 먹어줘!
그, 음.
됐다!
열쇠 그냥 이제 가면 돼.
이제 가면 돼, 이제 가면 돼, 이제 가면 돼.
다 가면, 다 가면 안 돼! 다 가면 안 된다고!
누가 열어줘?
내 말이 말 같지 않아!
왜, 왜, 뭐 어쩌라고?
나 문이 닫혔어! 다 가면 안 된다고!
먹어라, 밑에 거.
눌렀어. 아, 금이를 구해야 됐구나. 아, 필요 없는데 그냥 갖다 버리지, 왜.
그래, 그래.
아, 열쇠 좀 문 열어봐.
아니, 문.
아!
아니, 뭐.
아!
아!
됐다!
아!
와!
길막 레전드.
아, 살려주세요, 제발.
오케이, 거리 가보자고.
머리.
거리 let's go.
얘네랑 진짜 거리 두고 싶음 지금.
나도.
야, 이거 밟으면 안 되나봐, 밟으면 안
어, 뭐야, 이거 뭐야?
죽어.
되나봐.
다음엔 죽어.
넘어와.
<laughs>
아, 노란색 누구냐?
뭐임?
진짜.
야, 얘들아, 닿으면 죽어!
<laughs>
얘들아, 닿으면 죽어. 내가 완벽한 발견을 했어.
죽는데.
아!
아니.
저 원숭이 새끼!
야!
뭐야, 회색, 회색 원숭이 뭐야?
오 정도는 그럴 수 있어.
네, 나부터 간다, 나부터 간다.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가.
어.
가고, 그렇지.
어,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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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대가리 쏴, 대가리 위에 쏴!
이거 계단, 계단, 계단 하자. 올, 올라가자.
아니 순서대로.
뒤에, 뒤에.
어!
아하, 진짜.
저 원숭이 새끼 진짜.
난리 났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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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이게 순서가. 가자, 가자, 가자.
아, 잠깐만.
야, 야! 얘들아! 아니, 오른쪽으로 와야지, 오몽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어!
어!
야, 잠시만. 너무 무거워.
존나 무거워, 존나 무거워.
너무 무거워.
존나 무거워, 존나 무거워. 됐어.
어.
당신님들 내 말 들어보세요. 저 이거 깨는 법 알거든요.
네.
닥쳐, 그냥. 야, 싸, 싸, 싸. 올라가, 올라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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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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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올라가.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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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우리 무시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짜자자자자자자.
님들아, 님들아. 아니, 님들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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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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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야호.
야호.
야호, 올라간다.
이지.
올라,
Good.
뭐야?
그 기다려야.
점프하지 마!
아니, 이게 순서대로 가야 돼, 한 명씩. 이게 선에 선이 순서가 있으니까.
우리 이제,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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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우리 이제 누가 일 번인지도 몰라. 줄 순서대로 하는 게 낫지 않아?
아, 줄 순서 하는 게 편하긴 한데 그냥 하자. 애들 말 안 들어, 어차피 에이디에이치디 치면서.
어, 가자, 가자. 오케이.
아니, 벌써 넘어가지 마.
아니, 얘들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가가가가가!
어.
야, 이제부터 착하게 말하게 할래? 용체 쓰게 할래? 용체 쓰고 하나면?
용, 용, 용용체 쓰자.
용용체.
하나면 용용체 쓰기로 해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용용체 써용.
오케이, 좋아요.
용용체 좋아요.
오케이.
아, 씨발 밀지 마세요.
어, 어.
어, 아이고.
어, 잠깐만.
어, 야, 오히려 좋아,
어, 이대로 가면 돼,
오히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대로 가면 돼, 이대로 가면 돼.
오히려 좋아.
버튼에 닿으면 안 돼, 버튼에 닿으면 안 돼.
오히려, 오히려 좋아.
앞으로 가세요.
아, 버튼.
빨간색이 당겨줘야 돼, 빨간색이 당겨줘야 돼.
앞으로 가세요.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먹었어! 먹었어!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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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은별아, 오른쪽 오라고!
앞으로 가세요.
아, 오른쪽 오라고!
어, 어, 님들, 님들 이거 나 할 줄 알아. 이거 닿으면 죽. 어.
안 죽는데?
닿을 때 움직이면 죽는. 내가 이거 해봤다니까.
어라?
님들, 님들 제 설명 들으세요.
어라?
님들,
어라?
냄.
님들 제 설명 들으세요. 아니 씨발 들으라고.
<laughs> 어라, 어라?
님들, 님들 제 설명 들으라고. 들으라고. 한 팀씩 움직이면 됨. 여기 다 안 닥해.
네.
음.
우리 왼쪽 오른쪽에 서줘.
따라다라단 딴딴 딴. 어.
아니, 병신아, 진짜!
아.
오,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아, 나온다, 나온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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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갇혔어.
원숭아!
아, 나의 기술가.
야, 이 금붕이 새끼야!
아, 여기부터 얘들아 체크포인트 있으니까.
아, 체크포인트 있어서 다행이다.
그래.
응.
한 방에 가면 돼, 한 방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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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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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아니, 이거 뭐야, 이거 키메라 뭐야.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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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짤지야, 짤지!
나이스! 나이스! 야, 이 원숭이 새끼야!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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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로 왼쪽으로.
어.
아니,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아씨!
점프 왜 해요?
미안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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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 은별아.
침착하게. 님들 제 설명 들으셈. 이거 빨기 대장
냄.
네.
정해야 되거든요.
빨개 나장이 뭐야?
빨개.
제일 잘 빠는 사람 한 명을 정해서
어.
어, 누가, 누군, 누군데?
공파가 잘 빨아용.
우리 다 빨면서 가야 돼. 맨
그러면
그럼 공파가 잘 빠, 잘
오른쪽에.
그럼
빠는 걸로 할까요?
제가 보기에도
공부하자.
자, 내가 내가 맨 오른쪽에 설.
공팔이파가 제일 잘 빨아요.
어.
빨아줘요.
그 공파야, 너가 왼쪽 끝에 가봐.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야.
얘들아 뭐해 거기 있어.
꺼내줘. 노란색이 왼쪽 봐야 돼.
얘들아 뭐해 뭐해요?
노란색이 왼쪽 봐야 돼.
공파야 왼쪽 보여.
노란, 노란 개새끼야!
아니, 나는 이미 니네, 야, 양쪽에서 빨아들여서 못 움직여, 이 미친놈들아.
죄송해요.
한 명만 빨면 돼, 한 명만.
아, 나도 모르게.
이거야.
가요.
이거 우리 이 포지션 유지하는 거예요.
오케이.
가서 여기서 순서 바꿔야 돼.
그래요.
왼쪽 봐야 돼, 다.
왼쪽.
이제 왼쪽 봐, 이제 왼쪽 봐, 이제 왼쪽 봐.
왼쪽.
왼쪽.
왼쪽 보고
왼쪽 봐, 남연희, 남연희 왼쪽 봐, 남연희 왼쪽 봐.
내 빨 그만 빨 빨지 마 빨지 마.
앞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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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
나 빨. 아 이걸 빼줘야지.
알았어.
잘
쪽쪽쪽쪽쪽쪽쪽.
오.
빨아요.
잘해요.
아.
쪽쪽. 어?
그, 그만 빨아요.
그만 빨아줘요.
이제 나와요.
그만 그만 빨아요.
아,
나와요.
얼마나 빨 거예요?
냠냠냠냠냠.
얼마나 빨 거예요?
냠냠냠냠냠냠냠.
못 감.
야, 이 새끼야, 너!
거기서 연하는 하세요.
야! 야, 내가 남연희 잡았다! 야, 내가 얘 잡았다!
우리 아주
둘이 아주 빨고 난리 났네.
아유 진짜.
그러니까.
음.
아, 나 유튜브 못 올려. 나 이거 학부모들한테 이거 신고당해, 나 이거.
야, 오른쪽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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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밀어, 오른쪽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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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뭐지, 근데?
야, 일단 밀어봐.
아.
아. 진짜 빨리 하면
시간 제한이네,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겠고.
빨리 달려야 되네.
바로 시작부터 오른쪽 밀어. 기다려봐.
열쇠는?
잠시만, 잠시만. 열쇠 왼쪽 있나 봐야겠다. 뭐라?
어 뭐야?
열쇠가 없네.
열쇠가 왼쪽에 있었나?
없다.
왼쪽으로도 갈 수 있나?
얘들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여기 어디예요?
뭐야?
와.
아, 시간이
뭐야, 저 뭐야?
아, 시간이 느네.
느네.
어.
아.
야, 이거 올라가,
아,
아니, 이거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밀어줘야
올라가야 돼.
올라가줘야 돼, 올라가줘야 돼.
돼.
어.
아, 아니야.
오케이, 됐고.
아, 그, 그거, 그, 오케이.
형, 형? 됐다.
됐다.
야, 열쇠 가져갈게, 열쇠 가져갈게.
아.
오른쪽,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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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앞으로, 앞에,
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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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
야, 야, 기다려, 기다려. 나부터 갈게.
영차!
나부터 노란색부터, 노란색부터,
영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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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노란색부터, 노란색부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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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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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됐어, 들어, 들어, 들어.
이거 그럼 한 명이 못 나갈 때.
뭐라?
어라?
어?
나는 어떡해?
그럼?
아까 삼 층에 있는 하나짜리 상자 밖으로 빼야 돼.
아.
아,
아, 그렇지.
아.
내가 내가 떨굴게 이거. 나
양갱이 이제
사랑이다.
왼쪽으로 조금만 들어가. 조금만 들어가.
내려와도 돼.
왜 조금만.
양갱이 내려와도 돼.
오케이.
알겠다.
올라와 올라와.
올라가세요.
그렇지. 우리끼리만 있으면 돼. 우리끼리 있으면.
어, 가세요.
아니, 조, 좆됐어, 이거.
왼쪽이 안 보여요.
아니, 아니.
이게 좆됐어, 얘들아.
아니, 아니 왜 끝에 가 있는 거야?
어?
아니, 이게 좆됐어, 이게.
어,
이거 뭐야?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빵이야.
아!
뭐야?
아!
없어졌어. 앞에 사람이.
아, 서로 들고 있는 색깔이 달라, 총이.
이거 빤 색깔이 되는 거야. 은돌이가 다 빨았어.
아!
은돌이 다 먹었어.
어!
이렇게.
먹혔다.
뿌린 따먹었죠?
어.
어?
아!
어?
예?
어?
아니, 근데
어머님, 제가 싸드릴게요.
한 명 맞춰서 넣어줘.
얘들아, 이거 한 명이 먹고 한 명이 다 먹고.
됐다. 나이스! 어머님 뭐야? 이제 어, 날 왜 버려, 씨!
아니, 난 누구한테 들어가 있는 거야? 나는 여태 게임을 못 하고 있어.
우리 점점 사람이 사라지고 있지 않아?
아, 제발!
됐다! 됐다!
이 어몽!
금이야, 내가 했어!
아니, 거기 뱉는 거잖아.
됐다, 됐다, 됐다. 먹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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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금이야, 빨리 먹으라고! <laughs> 아, 씨.
사라졌다.
오른쪽으로 뱉어, 오른쪽으로 뱉어!
아니, 없어! 먹은 게 없어! 됐다!
우리 이거 하나만 먹어준대, 우리. 내가 다 될 것 같어. 형? 형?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지금! 지금!
<laughs> 형, 제발.
지금!
됐다!
됐어, 됐어.
가자!
됐잖아.
아이.
야, 그래 남연희처럼 엄청 차이 나지 않았잖아. 네, 여러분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야, 재밌었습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우리 오늘 합방 이제 한 줄로 요약하면 빨고 싸고 싸먹고
아이고야.
어.
좋았다.
오늘 단어가 다 왜 이래?
나 오늘 유튜브 맘카페 올라간다, 진짜로 이거.
아,
푸린이라는 사람 안 되겠네요. 방송에서. <laughs>
혹시
어, 이런 어휘를 그냥!
푸린이란 유튜버 안 되겠어요.
아, 힘들어.
혹시 네 시간 이내 클리어신데 게임을 갖다 던졌는데 네 시간 안에 어떻게 안 될까요? 미션 혹시 게임을 끝내긴 했거든요, 저희.
예? 맞아, 끝내긴
맞아.
죽을 것 같다.
했음.
그냥 미끄러진 척하고 받으면 안 되나?